눈부시게 아름다운 청나라 마지막 기생이자 외교의 달인 그녀는 누구인가? 이름은 기억되지 않아도 그녀의 희생은 역사를 바꿨고 청나라 말기 화려한 기생으로 살았지만 그 누구보다 고단한 삶을 살았던 한 여인. 그녀는 전쟁 속에서 수많은 생명을 구하려 했던 눈물의 협상자로 기억되고 있다. 천팔백육십사 년 귀족 가문에서 자오링페이라는 이름으로 태어났지만 얼마 못 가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어린 나이에 고아가 되어 할머니 손에 자라게 되었다. 하지만 그녀는 얼마 지나지 않아 할머니 손에 의해 매춘 업소에 팔려가게 되었다. 키는 작았지만 아름다운 외모와 다양한 매력으로 인기가 많았던 그녀는 얼마 못 가 또다시 상하이로 팔려가게 되었다. 아름다운 외모와 재치는 곧 상하이 최고의 명기를 만들었지만 그 안에는 가난과 비참함을 견뎌낸 슬픔이 고스란히 배어 있었다. 그녀의 인생은 독일 외교관 한스 폰 보르하르트를 만나며 완전히 바뀌게 되었고 그와 동행으로 유럽에 가서 문명과 서양을 경험하게 되었다. 독일어를 배웠으며 독일의 상류층 파티에서 중국 문화를 알리는 데 참여하거나 서양 예술과 문화를 배우며 자신의 가치를 높이게 되었다. 또한 유럽에서의 경험을 통해 서양 철학과 예술을 배우기도 하였고 당시 기생으로서 드물게 중국 전통 서궁과 외국 문물을 모두 이해할 수 있는 지식인이었다. 하지만 그녀에게 돌아온 건 화려한 성공이 아닌 청나라 몰락과 함께 고통이 시작되게 되었다. 천구백 년 의화단 운동으로 베이징은 지옥이 되었고 칼과 총이 난무하는 전쟁터 속 서양군은 보복을 이유로 수많은 중국인들을 학살하려 하였다. 그때 오늘의 주인공 사이진화는 자신의 몸과 이름을 걸고 마지막 협상에 나섰다. 당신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이 도성의 백성들만은 살려주라 하였고 그녀의 울음 섞인 목소리는 독일군 장군의 마음을 움직이게 되었다. 그녀의 협상으로 수천 명의 민간인들이 죽음을 면하게 되었지만 사람들은 그녀를 비난하였고 외세와 손잡은 배신자 기생의 욕망이라는 낙인이 찍히게 되었다. 화려한 옷을 벗어 던진 그녀에게 남은 건 고독과 상처 그리고 매국노라는 칭호뿐이었다. 사이진화의 말년은 가난과 병으로 고통스러웠지만 마지막까지 도움을 청하지 않았고 자존심을 지켰다. 내가 한 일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겠지만 하늘만은 알고 있을 것입니다 라는 말을 남기고 불교 경전을 읽으며 평온하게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 그녀가 목숨을 걸고 지켜낸 사람들은 살아남았지만 역사는 그녀에게 단 한 줄의 따뜻한 기록조차 남기지 않았다.